여기는 제천시 금성면 활산면인데요. 지금 오이가 전체적으로 지금 그 시든병이 왔습니다. 시든병이 온 상태에서 도저히 뭐 살릴 방법이 없어서 지금 이 견운모를 최종적으로 시용을 해서 한번 살려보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지금 현재 상황이 너무나 그 피해가 크고요. 이 상황에서는 뭐 이제 거의 뭐 다 죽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오이를 다시 정식을 했네요. 이 밭이라도 지금 살려보려고 하는데 다행히 그래도 조금 우리가 빨리 왔네요. 지금 여기에서도 염류가 지금 있어. 이게 보니까 지금 뭐 중간중간 지금 죽고 있다는 게, 그것은 이제 그 밭에 그 요소 비료를 너무 많이 주니까 그래서 이제 오는 그 염류예요. 이게 염류고, 이거를 견운모를 뿌려서 지켜봅시다. 이제 그래서 여기에는 다른 거 주지 마세요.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견운모하고 해조미네랄이라는 게 있어요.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좀 그 견운모를 넣어서 안정화 시킨 다음에 그 다음 단계로 해조미네랄을 써서 그렇게 가는 걸로 합시다. 네, 그렇게 해가지고 살려봅시다.